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금일 시장 흐름을 보시면 최근 지역화폐 대장주인 코나이, 웨캡시, 유라클의 뒤를 이어서 카카오페이 다날이 어, 대장주로 어, 등극하면서 상한가를 치는 모습이었고요. 어, 그리고 이젠 스테이블코인 관련주 내에서는 기존 강세를 보였던 갤럭시아 머니트리, 그러니까 갤럭시아에스엠, 음, 그 다음에 핑거, 케이씨티 같은 종목들이 다시 한번 수급을 받으면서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이외에도 지주사, 증권사, 어, 창투사, 에이아이, 남북경협주 같은 어, 이재명 대통령 정책 수혜주들이죠. 어, 이러한 종목들로 이제 어, 수급이 집중되면서 금일 시장을 좀 견인하는 모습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뭐 수급이 강하게 도는 종목들은 이재명 대통령과 관련된 정책주들이었다. 어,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반면에 일론 머스크하고 트럼프 간 관계 단절 기사의 영향으로 인해서 우주항공 관련주들하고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어, 금일 시장 흐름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조정세를 보였는데요. 뭐 특히 어, 뭐 이 차 관련주들, 뭐 에코프로를 예를 들어서 볼까요? 어, 이차전지 관련주들을 뭐 보통 보시면 고점 대비 마이너스 뭐 짧게는 뭐 마이너스 육십, 칠십 퍼센트, 뭐 크게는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까지도 밀린 종목들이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이러한 종목들이 뭐 대부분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어, 어, 이렇게 좀 크게 급락이 되어 있는, 어, 낙폭이 되어 있는 고점 대비 거의 뭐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이하로 어, 밀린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어, 크게 차트 뭐 크게 뭐 조정이 나오더라도 하방으로 밀리는 그런 구간이 없습니다. 거의 어, 다 밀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더군다나 이제 미국의 이제 보조금 정책과 이제 중국 견제 기조를 어, 이제 감안한다면 국내 업체들은 중장기적으로 어, 명확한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이차전지 관련된 어, 내에서는. 어, 그래서 어, 금일처럼 뭐 실적에 영향을 주지 않는 외부 유수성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경우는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로 작용했던 어, 전례가 많기 때문에 어, 관련 종목들을 보유하고 계신, 이차전지 관련주를 보유하고 계신 시청자님들께서는 어, 너무 뭐 심리적으로 압박을 받으실 필요는 없다. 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 음, 왜냐면 실적에 변화가 없어요. 뭐 일론 머스크하고 트럼프 관, 뭐, 간, 뭐 관계 단절이 뭐가 문제야. 어, 이미 이차전지 관련주 이렇게 크게 밀렸고, 어, 그리고 악재는 다 사라진 상황이고, 어, 실적도 이젠 곧 이젠 좋아질 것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어, 분명히, 어, 이런 기사들은 일시적인 뭐 악재로는 작용하더라도 길지가 않을 거다. 오히려, 어, 이런 기사가 나온 후에는 오히려 우상향 흐름이 나올 확률이 매우 크다. 어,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크게 걱정 마시고, 어, 보유 전략으로, 어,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기존 종목들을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종목은 세아메카닉스라는 종목이고, 이 종목은 ESS 관련주죠. 금일, 어, 에스케이이터닉스가 이 종목이 ESS 관련주잖아요. 풍력, 뭐 태양광, 이에스에스로 다 연동이 되어 있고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돼서 이슈가 큰 거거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풍력도 그렇지만, 어, 그래서 이에스에스와 관련해 가지고 수급이 들어온 거란 말이에요. 그에 반해서 세아메카닉스는 어, 아무래도 이차전지 관련주 이미지가 강하다 보니까 일시적으로는, 어, 살짝 조정을 받은 모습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차트 베이스를 봤을 때는 부담이 없어요. 왜냐면 에스케이이터닉스는 시총이 칠천억이야. 근데 이 종목 육백억밖에 되지 않아요. 육백육십억밖에 되질 않아요. 그리고 차트 베이스 이십일선을 쉽게 무너뜨릴 수 있는 형태도 아닙니다. 지금 정배 추기 구간이죠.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까지 어, 정배열 어, 추기 구간이다. 그래서 삼백일선만 넘어준다, 넘긴다고 한다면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전히 어, 홀딩 관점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에이프로, 에이프로도 뭐 마찬가지죠. 어, 이 종목도 지금 흐름은 좋아요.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정배열 형태로 나타나고 있고, 이십일선을 무너뜨리질 않았습니다. 다만 일론 머스크하고 트럼프 간 관계 단절 기사 영향이 일시적으로는 큰 것 같다. 근데 이런 기사가 크게 의미는 없다고 했죠. 이미 실적은 바닥을 찍었습니다. 바닥에 찍고 우상향 흐름만 나올, 어, 우상향 흐름이 나올 것으로 좀 보고 있, 있기 때문에, 어, 차트 베이스도 바닥, 어, 실적으로도 이제 바닥이다. 이런 측면을 본다면, 어, 이 종목 여전히 메리트가 있다고 보여지는 거죠. 오히려, 어, 조정이 나오면 감사하고, 어, 추가적인 매수를 할 수 있는, 어, 좋은 기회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차전지 관련주는 딱히, 어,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된다. 어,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코어라인소프트는 역시나 바닥에서, 어, 이젠, 어, 오일선 아래로 이렇게, 어, 위치되어 있다가 금일 오일선을 뚫었습니다. 오일선뿐만 아니라 백이십일선도 강하게 뚫은 부분이기 때문에, 어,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죠. 어, 이 종목은 뭐 유상증자 같은 경우도 이번, 어, 이번 이제 유월 말에 나오기 때문에, 어, 제가 판단하기에는 이 앞전에도 그렇지만 이 대장거래량 수급이 들어온 다음에 그냥 밀어버렸죠. 이 차, 이 차 하락 나오고 쭉 이렇게, 어, 움직이다가, 어, 이제 물량, 어찌 보면은 유상증자 물량이, 어, 이제 물량을 대부분 이 거래량을 봤을 때 이제 세력들이 받았다는 걸 볼 수가 있는 게, 어, 시세가 나온 다음에 조정이 나왔을 때 어때요? 거래량이 앞전에 시세를 올리는 이 대장 거래량 비해서 밋밋한 거래량으로 그냥 그대로 밀어버렸거든요. 이 대장 거래량을 힘들게 올려버린 걸.
어, 이렇게 적은 거래량으로 어, 그대로 상승분을 반납했다라는 거는 대부분 세력들이 물량을 들고 있다. 어, 자전거래에서 뺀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세력들의 대부분 물량을 들고 있는 데다가 유증까지도 어, 받는다고 유상증자 물량까지도 받았다는 걸 감안한다면 얘네들이 만약에 이 물량을 떨구려고 한다면 웬만한 시세로는 다 못, 못 떨구거든요. 그래도 앞전 고점 돌파 정도는 나와줘야지 떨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못해도 저는 앞전 고점 돌파 아니더라도 단기적으로는 큰 시세는 한 방 나온다고 보거든요. 어, 한 방 나올 때 매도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크게 신경 쓰지 마셔라. 어. 그리고 코칩, 코칩은 대표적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관련된 종목인데, 어, 대명에너지는 어, 굉장히 크게 시세가 나옵니다. 어, 그에 반해서 코칩은 그냥 바닥에서 머물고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뭐 최근에 수급이 들어왔지만 그 뒤에서는 계속 조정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어, 그렇지만 딱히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기다가 상방으로 나올 확률이 매우 큽니다. 거래량을 보면 뭐 압살하잖아요. 어, 거래량을 보시면요. 어, 쭉 보시면 대장 거래량의 수급이 이때부터 이제 작년 구월 달부터 이렇게 들어오면서 신중한 겁니다. 굉장히 어, 신중하게 움직이고 있다. 그런 다음에 어때요? 앞전 부근에서 또 대장 거래량이 또 실리고 또 밀리고, 그런 다음에 이번에 좀 틀립니다. 전고점 부근에서 대장 거래량이 나온 게 아니에요. 바닥부터 나왔습니다. 이번엔. 어, 그러니까 이번부터는 제가 봤을 때는 흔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눌림 모양 잡은 다음에 앞전 고점 돌파를 넘길 확률이 매우 크다고 보여지거든요. 어, 이런 그 형태를 봤을 때는. 어, 그래서 어, 이게 매도한 흔적이 전혀 없어요. 어, 매수 수급이 들어온 흔적이 있어도 매도한 흔적이 전혀 없어요. 어, 그리고 어, 지금 조정 나왔을 때는 적은 거래량으로 이렇게 어, 미는 걸 봐서는 대부분 그 세력들이 물량을 다 들고 있는 것으로 보여진다. 바닥이다 보니까요. 세력들은 항상 고점에서 이제 물량을 털어버리죠. 바닥에서는 최대한 물량 모아버리고. 그래서 이게 너무 티가 나게 티가 난단 말이죠. 어, 대체로 어, 세력들이 물량이 이렇게 들고 있다는 게 티가 나기 때문에 이런 형태는 눌림자리에서 잡으셨으면 어, 끌고 가시는 전략이 좋은 겁니다. 물론 좀 아쉬운 감은 있어요. 어, 이재명 관련된 정책주들만 수급이 바로바로 들어오니까 제가 좀 빨리빨리 나오는 종목들 드렸어야 됐나 그런 생각도 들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는 종목을 어, 드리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제가 그 영상을 이 그 유튜브를 이젠 어찌 보면 제작하게 되는 어, 이 만든 방을 만든 취지가 어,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기 위해서, 어, 그러니까 이게 일 순위입니다. 안정성이. 어. 그래서 투기적이라고 한다면 뭐 내리든 말든 그냥 우리 시청자님들 신경 쓰지 않고 그냥 급등주들 눌림자리 잡히면 그래도 열 개 중에 한 여덟 개 맞힐 자신 있거든요. 어. 근데 이제 두 개가 틀려버리면 거기서 이제 잘못해서 그 두 종목을 매수하신 시청자님들은 어마무시하게 손실을 보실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제가 드리질 않는 겁니다. 어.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이 점 양해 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파인메딕스, 파인메딕스도 굉장히 좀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일선을 깨트리질 않고 옆으로 좀 기는 부분이죠. 딱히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이런 종목은 들고 계시면 결국 수익으로 직결됩니다. 어, 왜냐면 일 차 매집, 이 부분에서 일 차 매집 들어간 다음에 조정 흐름이 나온 다음에 어때요? 어, 이 차 매집 들어간 거죠. 심지어 이 부분에 때는 상한가까지 친 다음에 이제 무너진 겁니다. 일시적으로. 그런 다음에 이십일선 깨트리지 않고 이쁘게 조정을 받고 있어요. 이러다가 어, 강한 시세 또 나오는 겁니다. 운 좋으면 원형 패턴도 나오는 거예요. 신규 상장주에 잘 나오죠. 앞전 이만 칠천 부분까지 이건 슈팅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을 좀 보시고, 어, 홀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남북경협주는 제가 두 종목을 말씀드렸죠. 남광토건하고 푸른기술을 말씀드렸고, 어, 수급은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끌고 가셔도 괜찮아요. 어, 상대론적으로, 어, 남북경협주 중에서는 상대론적으로 수급이 들어온 게 거의 없어요. 이 두 종목은. 그래서 뭐 매도하셔도 되고, 아, 난 이 정도 수익에 만족하다면 매도하셔도 되고, 어, 좀 더 끌고 가셔도 무리는 없어요. 큰 거 한 방 나올 때까지는, 어, 끌고 가시는 관점이 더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금일 뭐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시장 흐름 중에 뭐 특히 강세를 보인 뭐 지역화폐 스테이블코인 관련주들이 좀 많이, 어, 주를 좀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미 뭐 상승폭이 꽤 큰 상태에서 추가 시세가 나오는 모습이어서 어, 사실 이런 종목들은 세력의 의지만으로도 언제든지 시세의 마무리가 가능하다는 점을 염두에 두셔야 돼요. 어, 그래서 어, 저는 방송에서 일부러 이재명 관련된 그 정책주들, 이재명 대통령이 어, 추진하고 있는 정책주들을 좀 자제하고 있어요. 추천주 같은 경우는 이미 크게 시세가 나온 종목들, 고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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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가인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제가 추천을 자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매매를 한다면 뭐 대회 같은 데 나가면 진입을 하겠죠. 저는. 왜냐면 바로바로 대처가 가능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차트를 하도 많이 연구를 했고, 어, 좀 그, 좀 정교하게 좀 연구를 많이 한 부분이기 때문에 대응이 바로바로 가능해요. 다만, 어, 제 방송을 시청하는, 시청하시는 분들 대부분은 차트를 정교하게 보고 대응하시기가 어려운 분들이 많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 보통 그 급등 이후의 종목들에 대해서는 보수적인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말씀을 드릴 수는 있어요. 만약에 제가 뭐 평상시에 급등주를 뭐 추천드린다고 한다면, 뭐 흐름을 본다면 뭐 금일 같은 경우는 지역화폐 스테이블 코인에서 어 시작된 수급이 게임주까지 또 이어진 상황이잖아요. 그 다음에 뭐겠어요? 뻔하죠. 웹툰 관련주들, 어, 미스터블루나 뭐 이런 종목도 웹툰 관련주라든지 뭐, 음, 예를 들어서 웹툰 관련주라든지 엔터 관련주들, 뭐 와이지 플러스 같은 웹툰 관련주들이 수급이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뭐 계속 오르지만 이 종목이 앞전을 봤을 때 상한가도 쳤던 종목인데 시세가 밋밋하게 가잖아요. 이러다가 위에서 상한가 치는 거거든요. 이런 종목들은 또 고가의 상한가 쳐가지고 떨구는 전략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크다. 어, 이렇게 보여지는데 그래도 드리기가 좀 그런 거죠. 앞전 고점 돌파를 이제 어, 앞두고 여기에서 이제는 한번 크게 큰 시세가 한번 나와줄 수는 있다 하더라도 이미 뭐 바닥 대비 크게 올라간 상태에서 어, 이 종목을 뭐 리스크를 안고 드리기에는 저는 거부감이 느껴지거든요. 사실 어, 시청자분들께 어, 말씀드리기엔 좀 거부감이 느껴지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일단 방송에서는 뭐 섣부른 진입보다는 눌림목을 노린다거나 흐름을 체크하는 전략을 더 권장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점 참고하시면서 방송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면 급등주 좋아하시는 시청자님들은 뭐 급등주 위주로 하는 유튜브, 유튜버들 많잖아요. 그런 사람들 방송 들으시면 되는 거고요. 저는 뭐 항상 어 좀 냉정하게, 어 사실 어 항상 냉정하게 이젠 섣부른 이렇게 고가 진입보다는 눌림목을 노리는 좀 안정적인 구간에서 어 좀 매매, 좀 안정적인 구간에서 추천드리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님들께 어 그래서 이 점 참고하셔서 방송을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뭐 항상 제가 다짐하지만 냉정하게 시장을 바라보면서 기회가 될 수 있는 자리를 잘 포착해가지고 좋은 종목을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하튼 말이 좀 안 돌매 들어갔는데 어, 종목 추천을 또 드려야겠죠. 그렇죠. 첫 번째 종목은 제가 정책주는 잘 안 드린다고 했는데 이 종목은 드려도 될 것 같아가지고 가져봤어요. 어, 첫 번째 종목은 갤럭시아에스엠. 차트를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 종목이 지금 무리하게 수급이 무리한 자리는 아니거든요. 지금 오일선 돌파를 한 첫 번째 양봉 지역이고요. 어, 그리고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상한가에 쳤잖아요. 근데 나는 살짝 이해가 안 돼요. 제가 봤을 땐. 갤럭시아 머니트리의 시총을 보시면 삼천육백육십칠억입니다. 신용비율이 칠 점 이칠 퍼센트예요. 어. 그리고 갤럭시아에스엠 보겠습니다. 갤럭시아에스엠은 시총이 육백오십일억밖에 되질 않아요. 머니트리의 육분의 일 정도 수준이고요. 신용비율은 육 점 구 퍼센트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걸 본다면, 어, 오히려 갤럭시 에스엠보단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추가 시세 내기에는 더 부담스러운 자리거든요. 오히려 갤럭시아 에스엠이 끌어올리기에는 부담이 덜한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뭐 갤럭시아에스엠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양봉 흐름이기 때문에 아직 본격적인 시세도 나오지 않은 상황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이 세력들이 갤럭시아 머니트리의 수급을 넣은 이유는, 상한가를 보내버린 이유는 갤럭시아 에스엠하고 조금 혼란을 좀 주려는 게 아닐까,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라도 에스엠 쪽이 오히려 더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좀 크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갤럭시 에스엠을 어, 좀 공략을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앞전 고점 돌파도 가능해요. 제가 봤을 때는 갤럭시 에스엠 같은 경우는.
오히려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아 이미 앞전 고점도 강하게 나왔고 추가 시세가 과연 얼마나 나올까. 뭐 앞전 여기 만 사천이백 원도 도전할 것 같긴 한데, 아 제가 봤을 때는 앞만 봐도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좀 거부감이 느껴집니다. 어. 음. 그래서 저는 뭐 따라서 뭐 금일 같은 경우는 갤럭시 에스엠을 어 좀 더 머니트리보다는 어 이젠 그 갤럭시 에스엠이 충분히 시총도 작고 가벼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차트 베이스도 안정권이에요. 굉장히 좀 오일선 위에서 첫 번째 이제 장대양봉이 나온 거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 어, 안정적이라 보여지기 때문에 어, 갤럭시 에스엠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짧은 눌림이 나와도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뭐 밀린다 하더라도 뭐 짧게 음봉 모양이 나, 잡힐 수도 있습니다. 어, 자꾸 다음날에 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 한다면 내일 어차피 진입하시는 거잖아요. 조정이 나온다면 어, 너무 겁내지 마시고 진입을 한번 해보셔라. 어, 아니면 종가 기준으로 저는 솔직히 이천칠백 원 기준으로 진입을 추천드립니다. 어, 전 추가 시세가 나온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혹시라도 어, 매수하신 다음에 밀린다, 혹시 매수했는데 밀린다, 그래도 너무 크게 걱정 마시고요. 일시적인 눌림 구간이라고 보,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흐름만 유지된다면 우상향 흐름이에요, 이 종목은. 어, 그래서 어, 이 점 좀 잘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어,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비만치료 관련주인 블루엠텍이라는 종목이에요. 어, 이 종목은 뭐 대표적인 비만치료제죠. 우리가 알고 있는 비만치료제 관련주고, 특히 위고비 관련 테마로 잘 알려져 있죠. 그래서 현재 시장에서는 뭐, 페, 뭐 비만치료제 관련주 보면 뭐 페트론도 급락이 막 이렇게 나왔고, 나이백도 말할 것도 없고요. 어, 나이백도 이렇게 급락이 나온 상황. 그리고 인벤티지랩도 어, 뭐 조정이 많이 나왔고, 그러니까 블루엠텍 같은 경우 당연히 뭐 방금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어, 바닥을 이렇게 좀 강하게 급락이 나온 상태입니다. 과도한. 그래서 이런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이 공통적으로 과도한 낙폭을 보이고 있다. 어, 그 중에서 블루엠텍이 특히 낙폭이 지나치게 컸다고 판단해가지고 블루엠텍을 가져와 봤어요. 이 종목 좀 안정권이에요. 제가 봤을 때 삼백일선 부근에 찍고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지금 백, 지금 육십일선하고도 공통된 지지, 지지 라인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좀 강력한 지지 라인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비만 치료제 관련주에서는 블루엠텍이 저는 좀 제일 좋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차트 베이스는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종목을 뭐 설명드리자면 초반에는 무상증자 이슈와 맞물려 가지고 비만 치료제 관련주도 흐름이 좋았잖아요.
어, 그래서 어, 이런 그 비만치료제 테마가 부각되면서 어, 무상증자 이슈하고 어, 이와 함께 비만치료제 테마가 부각되면서 좋은 상승세를 보였지만 어, 이제 무증, 무상증자 물량이 이제 곧 상장일이 다가오는 시점이 어, 이제 곧 다가오는 어, 이런 일정이다 보니까 어, 더군다나 또 역으로는 비만치료제 테마가 또 밀리는 상황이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어, 추가적인 급락이 어, 이렇게 좀 나오면서 어, 굉장히 좀 고점 대비 크게 밀렸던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현재는 어, 무상증자 물량, 신규 상장이 무상증자 이젠 어쩌면 그 물량이 나온 상황이고요. 무상증자 신규 상장이 완료가 되면서 이런 악재가 해소가 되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비만치료제 관련된 종목들, 섹터들이 전반이 거의 다 조정이 나온 상황이라고 보여지거든요. 뭐 한두 번 정도 밀리면 어, 끝난다. 어, 이제 하방 흐름, 일정의 조정 흐름이 어, 끝나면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 뭐 블루엠텍만 보더라도 무상증자 물량이 나오면서 어, 악재가 해소되는 흐름이고, 그다음에 관련 섹터들이 거의 하락을 멈추고 옆으로 기는 형-, 상황이기 때문에 어, 옆으로 기거나 어, 상승 흐름으로 전환돼 있는, 전환된 어, 상황이기 때문에 음, 향후에 안정적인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다. 내일이라도 강하게 수급이 들어올 수 있고요. 내일 아니더라도 이번 주 이렇게 매수해 놓으시고 이번 주에 기다리시면 상방으로는 강하게 한 방이 나오지 않을까. 바로 뭐 전고점까지 나오지 않더라도 일정 강하게 어, 반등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이런 구간에서는 보통 그 바닥 다지기가 마무리된 뒤에는 반등이 나올 확률이 크기 때문에 어, 비만치료제 테마 안에서는 상대론적으로 블루엠텍이 리스크가 낮고 수익을 부-, 단기적인 그 반등, 어쩌면 반등이라고 보이는 거죠. 뭐 앞전 고점까지 뭐 나오진 않고 단기적인 과도한 낙폭으로 인한 어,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어, 비만치료제 관련된 내에서는 어, 제일 그래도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어, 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 좀 그 가능성이 크다고 좀 보여졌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을 어, 시청자님들께 소개시켜드리게 됐습니다. 여하튼 금일 뭐 종목은 음, 갤럭시아에스엠, 그 다음에 블루엠텍이고요. 어, 이 종목 말씀드리면서 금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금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